힘든 상황에서도 선생님들을 움직이게 하는 힘은 오늘의 학교 구성원이 미래를 디자인하다라는 믿음이고, 또 그 출발점은 학생에 대한 넉넉한 사랑임을 기억합니다. 학교 구성원은 미래를 만드는 사람들이자 오늘을 바꾸는 사람들이며 새로운 변화를 꿈꾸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앞에는 문화혁신, 조직혁신, 그리고 디지털 전환이라는 과제들이 놓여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마주한 쉽지 않은 과제들이지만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를 소망하는 모든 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좋은 미래를 원한다면 바람직한 현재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신 생각이 바뀌는 걸 현행하지 못하면 새로운 세대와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들의 삶을 이해하는 게 일 번이에요.
As you think of your transformation, make sure you include leadership, people, experiences, and technology as one within your thinking.
사실은 이 변화 자체가 필요한가라고 하는 질문이 원천적 질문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다면 과감하게 봐야 될 것은 학교가 아니라 세상을 뭘 원하는지.
가장 큰 시사점은 사람인 거죠. 사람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